몬스터에게 아무런 영향력도 없는 옵션에 타락한 활, 타락한 석궁 이 두 개를 가지고 네임드를 잡을 거예요. 어빌리티도 사용하지 않고 스킬도 사용하지 않고 다른 세팅값은 똑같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임드를 잡아서 무기 자체가 가진 평타에 대한 성능만 확인할 겁니다. 이때 속사를 킨 버전, 안 킨 버전 해가지고 두 가지로 확인할 거고요. 자, 확인해 볼 것은 이겁니다. 공속 차이가 있는가, 뭐가 더 강한가, 평타만 했을 때. 여기서 삼 번 이상으로 실험을 더 해야 되거든요. 나중에 할게요. 오늘은 재미로만 평타 실험만 하겠습니다. 인티캄 정도가 괜찮나? 자, 제가 이제 레벨 때문에 mastery 효과로 얻는 공격력이 다르다 보니까 공정한 비교를 위해서 이 mastery에서 공격력이 구십삼 차이 나거든요. 여기서 근데 공격력을 강화로 구십일을 붙여줬으니 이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요 정도는 그냥 좀 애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명중 차이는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게 어차피 올명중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것이죠. 자, 무기 특성까지도 아예 뺐습니다. 진짜 찐 평타만. 이거는 뺄 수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고, 어 그래도 뭐 오십팔 제나 육십팔 제는 아! 네임드라서 아무 변수가 없네. 네임드는 견제가 붙지 않기 때문에 육십팔 제가 발동을 안 합니다. 스킬 패시브에 대해서는 동일한 조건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사십팔 제까지만 사실상 유의미한 건데 둘 다 배운 상태. 어, 그치. 이 분 십삼 초. 아, 이게 맞지. 그래. <laughs> 아까 이상했어. 그러면 아무것도 켜지 않은 상태에서의 공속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죠. 이건 일일이 세야 되거든요. 자, 석궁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몇 초 걸렸죠? 자, 사십칠 초씩 걸렸어요. 속사를 키지 않은 활과 그냥 석궁은 이게 육안으로는 봤을 때 활이 조금 빨라 보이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 재보니까 똑같았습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켜지 않은 상태에서의 공속 차이는 없다. 어떤 스킬의 영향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가 더 강한가? 석궁이 강했고 속사를 켰을 때 활이 강했다. 자, 석궁이 아무것도 키지 않았을 때는 이 분 이십일 초밖에 걸리지 않음으로써 제일 빨랐고요. 활이 속사를 키니까 팔 초 정도 더 빨리 잡았습니다. 확실히 빨라졌죠. 오늘 재미로 해본 실험이지만 간단한 결론 정도만 내려보면 속사 또한 스킬 중 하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 스킬을 전혀 쓰지 않은 석궁보다 강해야 하는 건 너무 당연하고, 아무런 스킬도 서로 쓰지 않았을 때는 석궁이 더 강했다. 석궁의 한 방 한 방이 활에 비해 강하긴 하다. 그런데 그 차이는 사실 미미합니다. 육 초밖에 더 걸리지 않는 정도의 미미한 차이밖에 보이지 않았어요. 차이가 미미했다. 여러 가지 스킬들을 혼합적으로 실전에서 쓰는 것처럼 썼을 때 뭐가 더 강할까에 대해서는 사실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네임드를 때려보는 것만으로 비교하는 거는 좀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실제 사냥터에서의 성능에서는 범위 사냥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실제 성능을 비교하는 거는 실제로 우리가 경험치를 획득하는 장소에서 각자의 최선을 다한 스킬 트리, 뭐 아이템 세팅, 기타 다른 세팅, 그런 영향을 다 받다 보니까 당장 이 결과 가지고 어떻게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고, 오늘의 실험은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. 공속 차이가 없었다. 그리고 공속 차이가 없을 때에는 평타 역시 석궁이 더 강합니다. 이 정도의 결과를 낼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 재미로 해본 실험 여러분들께 재밌는 정보가 됐길 바랍니다. 난 재밌었어.